안녕하세요, 수코딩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배운 산술 연산자에 이어서 자바스크립트에서 제공하는 또 다른 연산자인 비교 연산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 연산자는 연산에 참여한 피연산자들을 비교하여 옳고 그름, 즉 참과 거짓을 판단하는 연산자를 말하는데요. 이런 비교 연산자에는 동등, 부등, 일치, 불일치, 뭐뭐보다 큰, 뭐뭐보다 크거나 같은, 뭐뭐보다 작은, 뭐뭐보다 작거나 같음을 의미하는 연산자들이 존재합니다. 보통 이런 비교 연산자는 산술 연산자처럼 우리가 수학 시간에 배운 개념들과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아마 많이 익숙하게 보이실 텐데요. 비교 연산자가 사용된 표현식은 최종적으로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논리형 값으로 도출된다는 특징이 있는데 코드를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화면에는 제가 미리 비교 연산자를 사용해서 표현식을 작성해 놓았습니다. 위에서부터 코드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까요? 우선 비교 연산자에 속하는 동등 연산자는 등호기호 두 개를 연산기호로 사용하고 피연산자들이 동등한지를 비교하는 연산자가 됩니다. 따라서 여기 보이는 코드는 지금 숫자 십과 숫자 십이 동등한지를 비교하고 있는 표현식을 최종적으로 계산해서 변수에다가 할당하고 있는 코드이므로 숫자 십과 숫자 십은 동등하니까 결국 이 표현식은 논리적으로 옳음, 즉 자바스크립트의 자료형 중 논리적인 값이 옳다, 참이다를 의미하는 true로 계산이 되어져서 해당 변수에 할당이 되게 됩니다. 따라서 해당 코드를 한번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true가 출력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치는 동등이랑 굉장히 비슷한데요. 피연산자들이 일치하는지를 비교하는 연산자입니다. 연산 기호로는 등호 기호를 세 개 연달아 사용하는 것을 연산 기호로 사용하고 있는 건데요. 해당 코드도 한번 자세히 보시면 숫자형 십과 숫자형 십은 일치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결국 이 표현식도 논리적으로 옳음, 즉 true가 계산이 되어져서 해당 변수에 true가 할당이 되게 됩니다. 코드를 실행해 보면 이렇게 true가 출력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부등 연산자는 느낌표와 등호 기호를 연달아 사용하는 것으로 연산 기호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부등 연산자는 피연산자들이 다른지를 비교하는 연산자입니다.
즉, 부등 연산자는 피연산자들이 서로 다르면 옳은 건데 이 코드에서 숫자형 십과 숫자형 십은 같지 다르지 않으므로 논리적으로 거짓이며 따라서 논리형 값 중 false가 변수에 할당되어져서 출력이 되게 됩니다. 실제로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false가 출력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불일치도 부등과 굉장히 유사한데요. 느낌표와 등호기호 두 개를 연속으로 사용해서 연산기호로 삼고 있는데 숫자형 십과 숫자형 십은 일치하는 값들인데 불일치 연산자를 사용하여 이 두 개의 피연산자는 불일치한 거 맞지? 라고 물어보고 있는 것과 같으므로 이 두 피연산자는 일치하는데 불일치하는 거 맞지? 라고 물어보는 거니까 결국 이 표현식은 논리적으로 거짓, 따라서 false가 할당이 되게 됩니다. 코드를 실행해 보면 정말로 false가 출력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뭐보다 큰은 오른쪽 꺾쇠를 연산기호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왼쪽에 있는 피연산자가 오른쪽에 있는 피연산자보다 더 클 경우 옳음으로 판단하는 연산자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코드를 보면 왼쪽에 있는 피연산자인 숫자형 이십은 오른쪽에 있는 피연산자인 숫자형 이십보다 크지 않습니다. 이 두 연산자는 같지 왼쪽이 오른쪽보다 더 크지 않으므로 이 표현식은 논리적으로 거짓이 됩니다. 따라서 해당 코드를 실행해보면 논리적으로 거짓을 의미하는 false가 출력이 되게 됩니다. 뭐뭐보다 크거나 같다는 뭐뭐보다 큰과 유사하지만 같을 때도 옳다고 보는 연산자인데요. 해당 표현식을 보시면 이십과 이십은 왼쪽 피연산자가 오른쪽 피연산자보다 크지는 않지만 같은 건 맞으므로 이 표현식은 논리적으로 참, 즉 true가 출력이 되게 됩니다. 코드를 실행해 보면 이렇게 true가 나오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 뭐뭐보다 작다는 왼쪽 꺾쇠를 연산기호로 사용하는데 보시는 것처럼 왼쪽에 있는 피연산자가 오른쪽에 있는 피연산자보다 작으면 옳다고 판단하는 연산자입니다. 하지만 이 표현식에서는 이십과 이십은 같지 왼쪽이 오른쪽보다 더 작은 건 아니므로 논리적으로 거짓, 따라서 해당 코드도 논리적으로 거짓을 의미하는 false가 출력이 되게 됩니다. 뭐뭐보다 작거나 같다는 뭐뭐보다 작다에서 등호기호를 하나 더 추가한 걸 연산기호로 사용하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왼쪽 피연산자는 오른쪽 피연산자보다 작진 않지만 같은 건 맞으므로 해당 코드는 true가 출력이 되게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뭐뭐보다 크거나 같다, 뭐뭐보다 작거나 같다 연산자에서 주의하셔야 될 건 뭐가 있냐면 이 연산 문자 기호의 순서가 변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뭐보다 작거나 같다를 항상 왼쪽 꺾쇠와 등호 기호를 사용해서 표현을 해야 되는데 만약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뭐뭐보다 크거나 같다도 마찬가지인데요. 항상 오른쪽 꺾쇠와 등호 기호 순서대로 이런 식으로 작성이 돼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순서가 바뀌어버리면 안 되니까 항상 뭐뭐보다 크거나 같다, 뭐뭐보다 작거나 같다 연산자를 사용할 때는 이 순서를 잘 지켜주셔야 함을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배운 연산자들이 전부 비교 연산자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생각보다 어려운 내용은 아니라서 아마 금방 익히실 수 있으실 텐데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짚어보고 수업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어떤 부분을 더 짚어볼 거냐면 여기 보이는 동등과 일치, 부등과 불일치는 얼핏 보면 같아 보입니다만 엄연한 차이가 있는 건데요. 다음 코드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동등 연산자를 사용하면 이렇게 숫자형 십과 문자열형 십을 비교하였을 때 어떠한 값을 출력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true가 출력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즉, 이 표현식은 논리적으로 옳다라는 의미가 되는 건데요. 우리가 여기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숫자형 십과 문자열형 십은 엄연히 자료형이 다른데도 불구하고 동등 연산자로 사용하면 논리적으로 같다라고 판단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이러한 결과가 나오는 이유는 자바스크립트는 동등 연산자를 사용하였을 경우에 피연산자들의 자료형이 다를 경우 피연산자들의 자료형을 일치하여 비교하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건데요. 쉽게 말하면 동등 연산자를 사용했을 때 이 문자열 십을 숫자형 십으로 자동으로 변환시킨 다음에 비교 연산을 수행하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이렇게 코드를 작성하긴 했지만 실제 자바스크립트는 숫자 십과 숫자 십을 동등 비교 연산자로 비교하는 것과 같아서 true가 나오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일치 연산자로 사용하였을 때는 위랑 비슷한 코드인데도 불구하고 거짓이 나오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즉 일치 연산자는 정확하게 피연산자들의 자료형까지 엄격하게 비교한다 라는 걸 우리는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즉, 동등과는 다르게 이 서로 다른 자료형을 가지고 있는 피연산자들을 변환시키지 않고 순수하게 자료형까지 비교를 하기 때문에 숫자 십과 문자 십은 엄연히 자료형이 다른 것이므로 얘네들은 일치하지 않는 게 맞다 라고 비교하는 것이므로 이렇게 false가 나오는 겁니다. 부등도 이와 마찬가지인데요. 지금 이 코드를 보시게 되면 최종적으로 false가 나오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 false가 나왔다라는 얘기는 결국 이 표현식은 논리적으로 옳지 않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건데요. 숫자형 십과 문자열형 십은 자료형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게 맞을, 다른 게 맞다라고 판단될 수 있지만, 부등 연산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자료형이 다를 경우에는 문자를 숫자로 변경한 다음에 비교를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작성했어도 실제로 자바스크립트는 숫자 십과 숫자 십을 비교 연산하는 것과 같습니다. 숫자 십과 숫자 십은 같은 거지 다른 게 아니기 때문에 얘는 논리적으로 false라서 이렇게 부등 연산자를 사용하였을 경우에는 false가 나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 불일치 연산자는 보시는 것처럼 해당 코드를 실행해 보면 이렇게 true가 나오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불일치 연산자는 우리가 위에서 살펴봤던 일치처럼 정확하게 자료형까지 비교를 하는 연산자이기 때문입니다. 즉, 숫자형 십과 문자형 십은 자료형이 다르기 때문에 얘네들은 불일치한 게 논리적으로 맞아 라는 의미이므로 이렇게 true가 나오는 겁니다. 자, 어떠신가요? 이제 비교 연산자가 어떤 건지 잘 아시겠죠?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강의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